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일본 문구 하울을 할 거고요. 제가 일 년에 두 번 정도 일본 문구를 몰아치기로 구매하고 있거든요. 보통 페이지업이나 데일리플러스에서 구매를 하는 편인데 이번에는 두 군데 나눠서 구매했고요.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먼저 에이 파이브 사이즈 클리어 보관함을 두 개를 구매했고요. 제가 이거 두 개 가지고 있는데 너무 잘 써서 이번에도 두 개 구매했어요. 하나는 지브리 보관용으로 구매했고요. 이거는 산리오 보관용으로 구매했어요. 제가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수프 작가님 알스 모아놓는 보관함으로 사용하고 있고요. 이거는 에폭시 스티커 같은 올록볼록한 스티커 모아놓는 보관함으로 쓰고 있어요. 크기가 커서 바인더에 넣기 애매한 것들 넣기에 아주 딱이에요. 그리고 산리오 떡메 두 종류를 샀는데요. 제가 한 요 정도 크기 생각하고 구매한 건데 손만한 게 와가지고 좀 놀라긴 했어요. 이거를 구매한 이유는 소장용으로 가지고 있기도 하고 선물용으로 하나씩 뜯어서 나누기에 좋을 것 같아서 구매했고요. 키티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칼선이 있는 스티커가 한 장 들어있고요. 이거는 아까워서 쓰기 어려울 것 같아요. 이 떡메 쓰려면은 다이어리를 큰 거 써야 될 것 같아요. 저는 키티는 빨간색이 제일 예쁜 것 같아서 이 도안이 마음에 드네요. 이렇게 여덟 종류의 스티커 한 장 들어있고요. 다음 마이멜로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스티커 한 장 들어있고요. 저는 핑크색을 좋아하기 때문에 산리오 캐릭터 중에서는 키티랑 마이멜로디를 보통 좋아하고 있어요.
크기가 커서 조금 난감하긴 한데 도안들 자체는 다 예뻐요. 그리고 스티커 몇 장 구매했고요. 이렇게 세트로 구매했고요. 테두리에 금박이 들어가 있어서 되게 고급지고 예뻐요. 이런 거는 저는 보통 쓰기보다는 소장용으로 구매하고 있거든요. 이따가 일본 스티커만 모으는 바인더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마인드웨이브 우표실 이렇게 세 장 구매했어요. 하나는 병아리 캐릭터, 얘는 피요코 마메인가봐요, 이름이. 그리고 이거는 고양이 캐릭터, 고로고로 라고 써져 있네요. 그리고 시바견 캐릭터. 우표 형식으로 돼 있어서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강아지 중에서 시바견을 제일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일본 스티커 구매할 때 시바견 스티커가 보이면은 하나씩 구매를 하고 있고요. 아기 시바견이 너무 귀여워서 구매했고요. 다이어리에 붙이면은 진짜 예쁠 것 같아요. 판다랑 토끼 스티커 이렇게 구매했고요. 색연필로 그린 듯한 느낌이 포근해서 이렇게 두 장 구매해왔어요. 진하지가 않아서 다꾸에 잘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눈사람이 그려져 있는 우표실을 구매했고요. 하나하나 다 마음에 들어서 요거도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은박 테두리로 되어 있고요. 이거 진짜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너무 예뻐요. 마테를 조금 많이 구매했어요. 겨울 마테가 진짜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빼고 뺐는데도 요 정도고요. 크리스마스 마테가 아닌 것도 있고요. 이거는 제가 하나하나 스크랩 하면서 보여드릴게요. 크리스마스 마테가 아닌 것부터 스크랩 진행할게요. 이거는 마테 양이 얼마 안 되네요. 빨강머리 앤 컨셉 마테고요. 금박이 들어가 있어서 정말 이쁘네요. 제가 몇 년 전에 마지막으로 읽었던 책이 빨간머리 앤이거든요. 그래서 스티커도 조금 샀었는데 같이 다꾸할 때 쓰면 예쁠 것 같아요.
여러 디저트 단면이 이렇게 그려져 있고요. 세로지만 가로로 써도 예쁠 것 같아요. 파스텔 톤의 집들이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들어가 있고요. 종이에 붙이니까 더 예쁜 것 같아요. 날씨 인형 이렇게 세 개가 나란히 있어서 요게 귀여워서 구매를 했고요. 여기 스크랩하기 좀 아까운 것 같아요. 이건 투명 마테고요. 벽돌의 홈 부분이 금박으로 돼 있어서 되게 고급지더라고요. 왠지 산타 스티커랑 잘 어울릴 것 같은 마테예요. 이렇게 종이에 붙였을 때 색감이 더 진해지고 금박도 있어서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는 마테예요. 투명이라서 이질적이지 않아서 다꾸할 때 잘 쓸 것 같고요. 트리 종류는 이렇게 총 세 가지인 것 같아요. 종류가 많지는 않지만은 세 개 다 예뻐서 요거도 잘 산 것 같고요. 이번 크리스마스 다꾸가 너무 기대되는 것 같아요.
후르츠 산도 컨셉에 금박이 들어가 있는 마테예요. 여기까지가 한 패턴이고요. 비지엠 크리스마스 마테거든요. 이제 이거 보여드릴게요. 사이트에서 볼 때도 예뻤는데 이렇게 실제로 보니까 더 예뻐요. 눈이 은박으로 들어가 있거든요. 제가 오늘부터 디톡스를 시작해서 배가 지금 너무 고파요. 일을 쉬면서 살이 너무 많이 쪄가지고 디톡스를 시작했는데 삼 일 동안 주스만 마시거든요. 제가 당근을 싫어하는데 당근 맛이 너무 강해가지고 먹기가 조금 힘들더라고요. 크리스마스 마테는 다 박이 들어가 있나 봐요. 요거도 너무 예쁘고요. 와, 여러분 이거 진짜 예뻐요. 저는 이 영상이 끝나면은 주스 한 번 더 먹으러 가야 돼요.
하나같이 다 너무 예뻐요. 제가 가지고 있는 일본 스티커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일단 요런 박이 들어가 있는 데코 실도 있고요. 이거는 예쁘긴 한데 박이 떨어져가지고 잘 사용하지 않고 있긴 해요. 근데 붙이면 진짜 예뻐요. 요런 과일 스티커, 이 주얼리 스티커도 붙이면 되게 예쁘거든요. 이런 펄리 스티커를 요새 제가 잘 사용하지 않고 있긴 해요. 생각보다 제 스타일이 아니더라고요. 예전엔 예뻐서 샀는데. 이것도 하트가 다 유니크해서 쓰기 아까워서 안 쓰고 있었고요. 요런 일본 느낌 낭낭한 스티커. 이게 아마 스티커 펀 시리즈일 거예요. 요런 곰돌이 스티커도 샀었고, 여기까지가 일본 스티커고요. 요 지씨 프레스도 우표 컨셉으로 많이 나오는데 되게 고급져서 하나씩 붙이기 좋거든요. 이거를 제가 작년에 산 것 같은데 이번 크리스마스 다꾸 때 한번 써줘 볼게요. 근데 쓰기 너무 아까워서 많이 쓰진 못할 것 같아요. 요것도 일본 스티커. 이거는 로프트에서 구매했던 건데 되게 얇고 은은해서 다꾸했을 때 착 감겨서 요거도 되게 잘 썼었어요. 그리고 이것도 일본 스티커는 봄에는 거의 벚꽃 위주의 스티커가 많이 나오는데 요거도 일본 스티커고요. 이거도 일본 스티커. 요거도 로프트에서 구매했었던 수채화 느낌의 데코 스티커인데 요 시리즈 진짜 예뻐요. 마스킹 실 재질이라서 되게 은은하니 예쁘고요. 그리고 킹진 바인더 두 개의 일본 스티커가 들어있어요. 이거는 거의 소장용으로 보시면 돼요. 요런 음식 스티커도 한때 꽂혔어가지고 구매를 했었고요. 일본 스티커가 박이 들어간 게 많아서 스티커들이 되게 고급져요. 오니기리, 도시락, 하나하나 다 예뻐서 이거는 나중에 이거는 제가 쓸 수 있을까요? 요런 거는 이제 요 밥 위에 제가 데코로 이렇게 얹어서 요런 느낌으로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이렇게 만드는 스티커예요. 요거는 도시락, 요거는 케이크, 요거는 덮밥, 요거는 피자, 이거는 햄버거, 샌드위치. 제가 이런 고급진 스티커도 좋아하는데 요거는 최근에 쓰기 시작했어요. 여기에도 시바견 스티커가 있고요. 요거는 햄스터 엉덩이. 이거는 진짜 시바견을 찍어가지고 스티커로 만들어낸 것 같거든요. 너무 귀여워요. 요거는 시바견 엉덩이, 요거는 수달인 것 같고요. 요거도 시바견. 이거는 여름에 쓰기 좋은 폭죽실 스티커고 요렇게 두 종류 있어요. 요거는 제가 두 장을 가지고 있어서 한 장은 요렇게 사용하고 있어요. 이거는 색감이 너무 예뻐서 구매했었던 거고요. 이거도 고급져서 제가 두 장을 구매했어가지고 한 장은 조금 사용했어요. 이거도 소장용으로 구매한 산리오 스티커. 다꾸할 때 써볼까 하다가도 아까워서 못 쓰게 되더라고요. 에폭시 재질인데 너무 예뻐요. 화지 재질의 눈사람. 아, 이 오너먼트도 한 장을 더 샀었어야 됐네요. 이거 너무 예뻐요. 이거야말로 진짜 쓰기 아까운 것 같아요. 이거도 하나는 소장용, 하나는 사용하는 용으로 이렇게 두 장 구매했고요. 이것도 여름 다꾸할 때 쓰면 진짜 예뻐요. 그리고 요거도 몇 개 사용했고요. 일본 스티커는 사용하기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전부. 제가 일본 스티커는 소장용으로 구매했었던 거라서 사실 아직도 쓰기 아깝긴 해요. 제가 핑크색을 좋아하다 보니 이런 핑크색 컨셉의 스티커도 사는 거 좋아했었고요. 이렇게 마법소녀 느낌 나는 스티커도 좋아해가지고 이 마법봉에 좀 환장했었던 시기가 있었거든요.
그리고 이것도 세트로 구매했었던 건데 공주 컨셉이에요. 이거는 백설공주, 이거는 라푼젤 같고요. 이렇게 성이 있는 거 보니까 라푼젤 같고요. 이거는 신데렐라일까요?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요. 아라비안 나이트밖에 생각이 안 나요. 이거는 물레가 그려져 있는 거 보니까 잠자는 숲속의 공주인 것 같아요. 이런 공주품 느낌 나는 거 되게 좋아했었어요. 그래서 가끔 일본 바인더 이렇게 볼 때마다 너무 뿌듯하더라고요. 여기도 시바견. 요거는 제가 다꾸할 때 조금 사용을 했었고요. 왜 샀나 싶으면서도 하나하나 보면은 또 귀여워서 잘 산 것 같기도 하고, 이 스티커 보니까 실바니안 인형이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칠, 팔 년도 더 된 홍대 소품샵에서 구매한 리라쿠마 스티커예요. 제가 리라쿠마는 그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니었는데 제가 옛날에 이십 대 중반쯤에 엑소를 잠깐 좋아했었거든요. 그때 최애가 찬열이었는데 찬열이 리라쿠마를 좋아해서 저도 엉겹결에 이렇게 리라쿠마 스티커 하나 샀고요. 그 이후로는 그냥 이렇게 소장만 하고 있어요. 이게 올해 토끼라서 구매한 스티커인데 그냥 설날이나 새해 때 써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딱히 뭐 연도가 써져 있고 그런 것도 아니고 엄청 까만 토끼는 얘 정도? 그냥 이거는 내년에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스티커가 진짜 작거든요. 그리고 지씨프레스 우표 스티커. 우표 모양의 스티커 그닥 관심이 없었는데 수프님이 줄라이어리를 하실 때 많이 쓰셔서 그때 너무 반해버렸거든요. 그래서 저도 아마 그때 이렇게 조금 구매했었던 것 같아요. 꽃들이 다 예뻐서 포인트 주기 좋아요. 이렇게 제가 페이지업이랑 데일리플러스에서 구매한 스티커 마테 보여드렸고요. 제가 가지고 있는 스티커까지 보여드렸어요. 이제 십이월이라서 크리스마스 다꾸 시작하셨을 텐데 저도 크리스마스 다꾸 재밌게 시작해 볼게요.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